파국 분화는 지하 마그마가 한꺼번에 분출하는 괴멸적인 화산 분화를 말합니다. 파국 분화는 산정을 수km 상공으로 날려버리고 지표를 진동시켜 지구 반대편까지 충격파를 보내고 지구의 기상까지 변화시키고 때로 생물 대절멸의 원인이 됩니다. 10세기에 일어난 백두산 대폭발은 바로 이 파국 분화였습니다. 화산의 폭발적 분화를 플리니식 분화라고 합니다. 플리니식 분화는 버섯구름과 같은 분연주, 플리니식 분연주가 특징이죠. 그런데 파국 분화는 플리니식 분화를 넘는다는 의미에서 울트라 플리니식 분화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분화가 끝난 뒤 대개 칼데라를 만들기 때문에 칼데라 분화라고도 하고 칼데라 파국 분화라고도 합니다. 신생대 제4기에 들어와서 일본에서는 여러 번 파국 분화가 일어났습니다. 큐슈에서는 아소 칼데라, 아이라 칼데라, 아타 칼데라, 키카이 칼데라. 이 중 아소, 아이라, 키카이 칼데라의 외륜산이 지금도 분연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활동적입니다. 혼슈 동북지방에는 유일하게 토아다 칼데라가 파국 분화를 했죠. 홋카이도에는 토야 칼데라, 시코스 칼데라, 쿠샤로 칼데라, 마슈 칼데라 등이 있습니다. 모두 직경 20km를 넘나드는 대형 칼데라들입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서기 946년에 한반도의 백두산이 파국 분화를 일으켰습니다. 파국 분화는 화산 폭발지수 VEI 7 이상의 화산 분화를 말합니다. 화산 분출물의 양은 100세제곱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백두산은 100세제곱킬로미터 이상이고 화산 폭발지수는 7입니다. 100세제곱킬로미터라는 양은 남한을 구석구석까지 1m 높이로 매몰시킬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이죠. 100세제곱킬로미터는 테프라, 화산 분출물을 그렇게 부릅니다만 테프라의 양을 말합니다. 이를 순수한 마그마 DRE로 환산하면 30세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화산은 한 번 분화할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그마의 10분의 1을 분출합니다. 그러니 백두산 지하에는 지금도 300세제곱킬로미터의 마그마의 호수가 존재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마그마의 양은 어떤 국가라도 통째로 파멸시킬 폭발적 거대 분화, 파국 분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파국 분화는 지구 전체로 보면 천년에 한 번꼴로 일어납니다. 서기 이후에 들어와서 946년에 백두산이, 그리고 1815년에 인도네시아 탐보라 화산이 파국 분화를 했습니다. 2016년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케일라 아야코비노는 서기 이후 폭발한 화산 분화에서 방출된 황의 용량을 계산했습니다.
그 결과 백두산은 45테라그램의 황을 방출했습니다. 1테라그램은 1조 그램에 해당합니다. 45테라그램은 45조 그램입니다. 이것이 대기에 방출되었던 겁니다. 이것은 여름이 없는 해를 초래했던 1815년 인도네시아 탐보라 화산의 황 방출량을 넘어서는 것이었죠. 백두산 대폭발이 탐보라를 제치고 서기 이래 지구 최대의 화산 폭발이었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상 황 자체를 백두산보다 더 많이 방출한 것은 아이슬란드의 라키 화산이었습니다. 라키는 1783년 대량의 화산재와 화산가스를 방출했습니다. 라키의 화산폭발지수는 6이었고 15세제곱킬로미터의 현무암 용암을 분출했습니다. 라키는 백두산보다 화산폭발지수도 작고 분출량도 작았습니다. 라키는 폭발적 분화가 아니라 주로 대륙의 벌어진 틈, 열곡을 따라 조용히 현무암을 분출하는 형태였습니다. 길이 26km에 걸쳐 130개의 화구가 한꺼번에 열리고 거기서 현무암 용암을 분출하는 선상 분화였습니다. 현무암 용암은 폭발하지 않고 흐릅니다. 대신에 엄청난 화산가스를 방출합니다. 그래서 화산 폭발 규모 자체는 백두산보다 작았지만 엄청난 황을 방출한 것이었죠. 라키의 분화는 거의 2년 동안 계속됩니다. 아이슬란드 내 가축의 50% 이상이 죽고 아이슬란드 인구의 21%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라키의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수년 동안 유럽을 뒤덮고 유럽 각국에서 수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유럽을 덮은 화산재와 화산가스의 영향은 1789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1789년에는 프랑스대혁명이 일어납니다. 라키 화산분화로 인한 오랜 기근과 빈곤은 결국 프랑스인들의 인내의 한계를 넘어 민심을 폭발시켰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화산분화가 역사를 움직인 변곡점이 된 겁니다. 화산분화가 역사를 바꾼 거죠. 백두산이 또다시 10세기에 일어난 것과 같은 파국 분화를 일으키려면 앞으로 수만 년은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백두산의 마그마방을 채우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백두산이 감기에 걸려 재채기 할 정도의 화산폭발지수 3, 4 정도의 분화는 백두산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백두산 지하에는 뜨거운 마그마가 엄연히 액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 마그마가 지표에 얼굴을 내밀게 될 날은 10년 뒤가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화산폭발지수 4 정도의 분화가 일어난다고 해도 1000년 전의 1000분의 1 규모에 불과하지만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 그리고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현대 문명은 아직 화산의 파국 분화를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무서움에 대해 실감을 못하죠. 인간의 수명은 길어야 100년인데 현실적으로 일생에서 이러한 칼데라 파국 분화를 만날 확률은 매우 작습니다. 우리는 운 좋은 시대에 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지구상 어딘가의 현대도시가 칼데라 파국 분화에 의해 50m의 화산지에 매몰되는 모습을 보게 될 확률은 제로가 아닙니다. 상상만 해도 전율을 느끼게 되는 일입니다.